여자의 방에 들어가서 그런 대사를 쓰신 건지 그것이 굉장히 궁금합니다.
제일 답하기 곤란한 질문을 해주셨는데 사실은 굉장히 그건 왜냐면 제가 내 고백이라는 영화 찍고 나서 강릉에 많은 분들이 보신 건 아니지만 그것 때문에 강릉 갔다는 얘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많이 봤는데 산타바바라를 산타바바라 보고 가신 거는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반대로 사이드웨이라는 영화를 워낙 좋아했기 때문에 미국에 이제 그 산타 모니카라는 곳에서 마켓 열릴 때 항상 가고 싶었어요. 산타바바라에 가고 싶었는데 매번 이제 영화를 사러 가면 하루 시간 내는 게 그렇게 아까워서 수년 동안 매번 가면서도 그 2시간이면 가는 거길 못 갔거든요. 근데 이러다가 내가 큰일 날, 이게 내가 뭐하러 이러면서까지 영화를 한 편, 두 편 더 사는 게 뭐 중요하냐 싶어서 산타바바라에 갔었는데 결국은 또 그렇게 또 돼서 제가 괜히 기분이 묘하긴 한데요. 정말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제가 남자 주인공 말고 여자 주인공에 대한 어떤 거를 쓸 때는 그 시나리오 쓸 때 어떤 한 사람, 예를 들어서 윤주면 윤주, 미나면 미나라는 사람을 딱 찍어놔요. 주변의 사람이던 아니면은 예전에 만났던 사람이던. 그래서 미친 듯이 그 사람을 파고들어요. 그냥. 근데 몰라요, 사람들은. 왜냐면 제가 끝까지 그 사람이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하거든요. 그건 저밖에 몰라요. 근데 그 당사자들은 <laughs> 그 영화를 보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게 다른 감독님들은 어떠신지 모르겠는데 당사자들은 보면 알죠. 아, 이거 내가 나와 얘기를 하면서 그렇게 했던 게 이렇게 들어가고 이런 상황이구나. 그거는 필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납득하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걸 가지고 영화를 만들고 싶지는 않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남자 주인공은 그런 데에 대한 고민이 없는데 만나보지도 못하고 들어보지도 못한 얘기를 가지고 내가 소설이나 다른 영화나 드라마에서 본 사람을 이렇게 차용해가지고 여자 주인공의 어떤 대사라든지 생각을 쓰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게 한 사람인 경우도 있고 두 사람인 경우도 있었지만 대체적으로는 항상 제가 쓴 시나리오상의 어떤 여자 주인공은 모델이 있었어요. 예.
누군가 사귀었어요?
그게 의외로 사귈 수가 없어요. 그런 분하고는. 예를 들어서 윤주라는 캐릭터는 많은 남자분들이 그러시는데 그런 여자는 사실은 존재하기 어렵다고 봐요. 근데 굉장히 많은, 예, 쉽지 않아요.
없나고요?
제가 꽤 그래도 저도 나이를 먹으면서 많은 여자분들하고 만나도 보고 또 친구나 이렇게 후배들을 많이 봤는데 참 보기 힘든 캐릭터긴 해요. 그런데 운이 좋으면 살다 보면은 만날 수도 있겠죠. 그거는 예, 물론 이제 미나에 대한 그런 거는 조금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왜 윤주라 캐릭터만 가지고 설명을 드리자면 미나는 조금 더 우리가 주변에서 좀 찾아보면 볼 수 있는 캐릭터지만 윤주 같은 캐릭터는 쉽지 않은 캐릭터거든요. 예.
네. 아까 휴지 주셨던 분.
그 영화를 보면 계속 자물쇠가 굉장히 강조가 되고 계속 백도루 씨가 계속 찾고 마지막까지도 계속 자물쇠를 찾는 장면이 굉장히 많이 나와서 제가 영화를 잘 몰라가지고 이 자물쇠가 정확히 영화에서 갖는 의미가 어떤 건지 궁금해가지고 예, 그 얘기 설명 좀 그 질문.
내가 여러 번 대답했으니까 알잖아. <laughs> 나보고 얘기하라고.
비싼 건가요?
아니요. 자물쇠 원래 좀 좋은 거 쓰려고 했는데 그 막판에 이제 구하기가 어려워서 굉장히 신기하다고 그러는데 뭐 이렇게 인터넷 쇼핑몰에서 쉽게 구한 거고요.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그냥 자물쇠는 하나의 상징인데요. 영화 속에서 두 여자들이 가지고 있는 무언가의 비밀. 근데 그거를 자물쇠로 잠그게 되면은 두 여자만 알고 그렇게 감춰질 수 있잖아요. 킵한다는 의미, 그런 의미에서 자물쇠라는 거를 그냥 계속 하나의 장치로 활용한 거죠. 너무 제 영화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오늘 보면 이런 거고 혹시라도 다음에 다시 보면 또 생각이 바뀌면 그게 또 맞는 거고 답은 없으니까요.
네. 가운데 여자.
아, 예, 저 감독님께 질문 드릴게요. 그 인성이가 강릉에 처음 내려갔을 때 메고 있던 가방에 이렇게 빨간 가방에 방문 두 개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거 일부러 노리신 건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인성이 옷 자체가 그래서 좀 패션이 약간 좀 유아스럽게 보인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덧댄 외투라든지 신발도 빨간색이고 가방도 빨간색이고 해서 약간 좀 어리고 약간 좀 어수룩한 그런 느낌이 좀 들었는데 그런 거 의상 같은 것도 일부러 좀 의도하신 건지 궁금합니다.
저는 그 가방 얘기에서 혹시 발견하신 줄 알았는데 내가 고백을 하면은 김태우가 똑같은 그 가방을 메고 있어요. 사실 그게 제 가방인데, 예, 그래서 일부러 김재욱 씨한테 그 가방을 매라고 했어요. 왜냐면은 하나의 그 연결선상을 그 고리를 만들어 놓으려고 일부러 그랬던 거고요. 의상은 기본적으로 김재욱 씨한테 너무 멋진 옷을 입히면은 현실성이 없어요. 물론 영화 감독님들 중에서 굉장히 멋쟁이신 분들이 있지만 그래봤자 김재욱 씨 같은 이런 간지는 안 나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노멀한 옷을 입히다 보니까 좀 그렇게 이제 옷이 그렇게 된 거는 있죠. 그래도 제가 보기에는 영화 감독치고는 김재욱 씨가 너무 잘생겨가지고 그것 때문에 계속 전 좀 고민이 돼서 더 망가뜨리려고 했는데 망가져도 잘 안 되더라고요. 그 이상은. 네.
재미난 질문들 정말 많이 나오네요. 진작에 마이크 드릴 걸. 아니 사실 어제 질문이 두 개밖에 안 나왔더라고요. 광고 질문.
아니에요. 어제는 끝날 때 막 너무 질문이 많이 나와가지고 초반에 안 나오다가 원래 항상 그렇잖아요. 그래서 어제는 그게 문제였어요.
자, 또 질문. 제일 뒤에 남자분.
저는 어제
어, 그 백도빈 씨하고 베드씬 있잖아요.
네.
그게 사실 인성의 감정이 어떤 건지 잘 모르겠어가지고요. 재욱 씨한테 질문 드리고 싶은데 그때 감정이 어떤 감정이었는지 혹시. 그리고 여배우 두 분한테 질문 드리고 싶은 건 마지막에 그 서로 대화 나눈 거 있잖아요. 자물쇠 생기고 나서 다시 돌아갈 수 있냐? 그리고 다른 데 가면 되지. 혹시 그게 뭔가 느낌이 있는 건지 아니면은 그냥 서로 주고받은 건지 그거 하고요. 그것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넌 들었잖아.
백도빈 씨와의 그 꿈이 어떤 감정이었느냐고 질문하신 거죠? 어떤 시바이요?
그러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떻게 찍었냐를 말씀하신 건가요? 아니면?
그 극 중에서 인성의 감정이 궁금한 거예요.
예, 그렇죠.
네.
그 전에 이제 행랑채녀가 들어오는 데서부터 이제 꿈인데,
아니 어차피 어차피
글쎄요, 이거는 그 인성이라기보다는 뭔가 미나를 보내고 난 후에 그리고 어떤 그 행랑채 남의 자동차 때문에 어쨌든 못 갔다고 어떤 그 분풀이를 할 대상이 있는 상태였잖아요. 이 남자의 차가 아니었으면 미나를 안 보낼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라는 만약이라는 전제하에 그 어떤 원망의 대상이 있는 상태에서 그 원망의 대상이 또 너무 뭔가 수컷으로 봤을 때 탐이 나는 어떤 그런 비주얼을 가진 여자와 또 그 남자의 어떤 연인 관계를 보고 그리고 혼자 쓸쓸히 잠들고 나서 오는 그 어떤 개꿈이죠. 쉽게 얘기를 하면은. 네. 근데 저는 수컷이라면은 얼마든지 꿀 수 있는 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저는 연기를 했었고요. 참고로 그게 첫 테이크가 오케이가 난 겁니다. 네. 한 두세 번 했는데 그 뭔가 카메라 앵글도 그렇고 저랑 도빈 선배의 연기도 그렇고 맨 처음에 그 느낌이 잘 안 나와가지고 그냥 첫 테이크가 그냥 오케이가 난 걸로. 맞죠? 네.
그러니까 처음만 재밌고 두세 번째가 아니라 재미없더라고요. 근데 처음은 굉장히 재밌었어요. 그거 찍을 때. 그리고 지금 질문하신 두 여자 배우분한테 질문하신 거는 제가 좀 설명을 드리고 두 분의 답변을 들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영화의 마지막 대사가 그 두 여자분들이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미나가 거기 또 못 가면 어떡해요? 그러면 윤주가 뭐 안 가면 되죠. 딴 데 가면 되죠. 딱 그러잖아요. 그게 사실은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대사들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잘 생각해 보시면 이 두 여자들의 어떤 가지고 있는 마음 중에 굉장히 많은 영화상에 나온 느낌들이 그 두 각각의 대사에서 표현이 돼요. 예. 그래서 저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썼는데 그런 대사를 치실 때 그런 의미를 생각하고 하셨는지 그거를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그 대사 기억 나?
네.
네, 나시죠. 딴 데 가면 되죠. 그리고 여기는 또 못 가면 어떡해요? 거기 못 가면 어떡해요? 네. 네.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
그러니까 어떻게 받아들이시는지 그 대사에 대해서.
네.
네.
그러면 이제 인성이 몰래 둘만의 비밀이 생긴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뭔가 그 자물쇠를 통해서 인성을 약간 골탕 먹이기도 하고 그 둘만의 비밀을 공유하기도 하는 거에서 그냥 이렇게 저는 큰 의미 없이 약간 무심하게 되게 자연스럽게 나온 상황에 맞게 나온 거고, 또 윤주 자체가 그냥 편하게 뭐 거기 아니면 뭐 알게 뭐야 딴 데 가도 돼라는 거가 이제 캐릭터의 원래 성향이 있는 거고, 그래서 뭐 대단한 큰 의미가 있는 건 아니고요. 미나와의 단둘이 공유한 비밀에 대한 그런 느낌을 표현했던 것 같아요.
그 대사를 할 때는 사실 그 전까지 정말 모르는 척을 한 거잖아요. 모르는 척을 하다가 이제 인성의 신경을 살짝 건드려보는 느낌으로 대사를 했던 것 같아요. 못 가면 어떡해요? 라고 이제 살짝 모르는 척을 하면서 이제 이 여자와의 비밀을 공유하는 그런 느낌으로 대사를 했었어요.
자, 질문 하나 혹은 두 개 정도 더 받을 것 같은데요. 혹시 질문하실 분 있으실까요? 시간상. 네, 억지로. 네. <laughs> 왜 이렇게 손을 들어주셨어요? 아, 네. 네.
조성규 감독님한테 질문드리고 싶은데요. 감독님 영화에 보면은 실제 나이보다는 약간 정신연령에서 나오는 생각이 다른 약간 이런 게 영화에 많이 반영되는 것 같은데 이번 영화에서는 약간 영혼의 나이라는 표현으로 이렇게 하신 것 같은데 이건 감독님한테 좀 어떤 의미인가 궁금하고요. 그리고 영화에 보면은 아침에 다들 이제 밤을 지내고 모여서 약간 규리 양이 타임머신 얘기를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뭐 약간 다음 영화의 연장선상이나 이런 소스인지 궁금해서.
예.
영혼의 나이는 어떤 여자분하고 술을 먹으면서 굉장히 많은 얘기를 했는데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저한테. 사람마다 영혼의 나이가 있는 것 같은데 당신은 영혼의 나이가 어느 정도 된다고 생각하냐. 그래서 그 얘기 들었을 때 똑같이 얘기를 했어요. 내가 너무 재밌는데 이거 영화에 써도 되냐. 인성이 대사하는 것처럼. 그러고 나서 사실 굉장히 말도 안 되는 얘기를 밤새도록은 아니지만 술 먹으면서 얘기를 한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요. 원래 남자들은 말을 해놓고 기억을 못하는 동물이잖아요. 근데 그때 굉장히 좀 심각하게 고민을 해본 것 같아요. 영혼의 나이가 있다면. 그리고 만약 그런 게 있다면은 남녀 간의 차이, 나이의 차이나 여러 가지를 다 떠나서 대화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했었고, 미나가 얘기하는 그거는요. 예전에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아주 오래전인데 어떤 수업이 있었어요. 굉장히 유명한 교수님이셨는데 나광수 교수님이라고, 여러분도 혹시 가자 장미여관이라는 그런 소설 아세요? 그분이 저희 학교 국문과 교수님이셨는데 학점을 굉장히 잘 주세요. 그래서 탁과생도 많이 들었고 저도 들었는데 마지막 시험 대신에 소설을 자기가 써서 내야 돼요. 근데 너무 야하게 쓰거나 디테일이 진한 건 별로 점수를 안 주시고 그런 건 빼고 독특한 거에 대해서는 A 학점을 주세요. 그래서 사실 그때 제가 썼던 그 타임머신과 관계된 그 얘기에 1989년도에 쓴 리포트가 있어요. 단편. 근데 그 얘기를 사실은 미나가 한 거예요. 예, 타임머신 타고 뿅 해서 가는 거고, 그리고 지금 다시 이제 출판이 됐는데 제가 그 당시 대학교 다닐 때 굉장히 좋아했던 작가분이 고거일 선생님인데 그분이 그때 쓰신 그 소설이 있어요. 그 시간 속에 역사 속의 나그네라고. 그리고 이분이 이제 최근에 암에 걸리고 이러시면서 다시 20 몇 년 만에 완결을 하셨어요. 근데 그 소설의 영향도 좀 있었고요. 근데 제일 컸던 거는 제가 89년도에 그 수업에서 썼던 그 소설이 있어요. 예, 그 얘기예요.
네, 좋은 대사였어요. 거의 시간이 끝났네요. 꼭 하고 싶으세요? 아, 네, 죄송합니다. 네. <laughs> 네, 그러면 일단 사진 촬영 좀 이따 있을 거고요. 좋은 영화 만들어주신 배우 감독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잠시 안내 말씀드릴게요. 저희 배우분들이랑 관객분들 같이 사진 촬영 한 번만 진행하도록 할게요. 네, 자리 좀 지켜주시면 감사하실 것 같아요. 네.